안녕하세요. 인사이트K 아나운서 송유진입니다. 평택시가 인구 50만 이상 대도시 중 유일하게 5년 전에 비해 출생아 수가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최근 통계청이 발표한 출생아 수 통계에 따르면 2023년 전국에서 태어난 출생아는 23만 28명으로 5년 전인 2018년보다 9만 6,794명 줄어들었습니다. 같은 기간 17개 모든 광역자치단체에서도 출생아 수가 감소했는데요. 경기도의 경우 19,358명 줄어들어 감소폭이 가장 컸으며, 서울특별시가 18,618명으로 그 뒤를 이어 인구에 비례해 출생아 수가 줄어든 양상을 보였습니다. 기초자치단체별로 살펴보면 총 226개 중 216개로 약 95.6% 기초지자체에서 출생아 수가 줄었습니다. 이러한 전국적인 출생아 저하 추세와 달리 10개 기초지자체에서는 5년 전에 비해 증가한 것으로 기록됐습니다. 경기 과천시 318명, 경기 하남시 129명, 경기 양주시 85명, 광주 동구 81명, 인천 중구 64명, 전북 김제시 56명, 부산 동구 45명, 경기 평택시 42명, 충남 예산군 24명, 전남 무안군 24명 등입니다. 평택시의 경우 인구 50만 이상의 대도시 중에서는 유일하게 출생아 수가 증가했습니다. 인구에 비해 출생아 감소폭이 큰 전국적인 상황과는 대조되는 기록인데요. 이러한 평택시의 출생아 기록은 높은 혼인율과 연결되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실제 평택시의 2023년 조혼인율은 5.4건으로 전국에서는 세 번째로 높고 경기도에서는 가장 높은 것으로 기록된 바 있습니다. 평택시 관계자는 반도체 등 미래산업의 활성화로 양질의 일자리가 지역에서 창출되고 있고 고덕 국제신도시 및 평택 지제역 인근을 중심으로 주택 공급이 활발히 이루어져 젊은 층의 유입이 가속화되고 있다면서 이에 따라 지역의 혼인율이 높게 유지되고 있고 이는 다시 많은 출산으로 이어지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정장선 평택시장은 출생아 수가 증가 추세를 보이는 것은 지역의 희망적인 소식이라며 평택에서 자라나는 아이들이 행복할 수 있도록 평택시는 도시의 정주 여건을 앞으로도 높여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평택시의 출생아 수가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는 흐름은 기쁜 소식이 아닐 수 없는데요. 더 많은 아이들이 행복하게 자랄 수 있도록 시에서는 최선을 다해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나운서 송유진이었습니다.